자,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방학 특집으로 좀 꾸며볼까 하는데요. 어, 바다에서 일어나는 위험한 상황은 어떤 것들이 있고 또 구조를 하는 상황 등에 대해서 우리 아이들이 간접적으로 체험을 해본다면 정말 좋겠죠. 에, 바로 그러한 공간이 생겼다고 합니다. 아, 한국 잡월드인데요. 에, 중부지방해양경찰청 기획운영과 홍보계 전승환 경위와 함께 관련 내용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승환 경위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임인년 새해 육각수님과 경인교통방송 청취자분들에게 안전한 대한민국이 될 수 있는 호랑이 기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예, 제가 원래 저 이름이 있는데 이름이 아예 저 육각수가 돼버렸어요.
그러게 말입니다. 저도 좀 오해가 좀 많이 생겼습니다.
예.
<laughs>
<laughs> 예, 육시로 예, 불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본론으로 좀 들어가서 바다, 바다에서 종종 어, 고립되는 분이라든지 또 긴급한 상황에 헬기를 이용해서 구조를 요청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되잖아요.
네. 네네.
특히 그 어린이들이 간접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생겼다고요?
네, 맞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에게 해양안전의 중요성을 알리고자 경기도 성남시에 소재한 한국잡월드와 협업하여 이천이십 년부터 해양안전 직업체험관을 구축하기 시작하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해양안전체험관. 이게 저 어떻게 만들어지게 됐, 됐나요?
네, 그 아시는 바와 같이 해양에서의 안전사고는 빈번하게 발생, 발생하지 않습니다.
네.
한번 발생하면 넓은 바다에서 요구자를, 요구조자를 찾는 것도 아주 힘든 상황입니다.
음.
그 예로는 안개로 방향이 상실되어 길을 찾지 못하는 사람을 찾거나 기상악화 시 높은 파고로, 파도로 요구조자에게 접근이 힘든 상황이 발생하는 등 종종 해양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 질병관리청 통계자료에 의하면 응급실을 찾은 익수자, 익수사고 환자가 삼 년간 육백칠십삼 명이 발생하였는데요. 그중 구 세 이하 어린이가 백구십팔 명, 이십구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이들에게 안전 지식을 제공하고 바다에서 소중한 체험을 잃지 않도록 하기 위해 해양안전체험관을 만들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해양안전 직업체험관에서는 어떤 체험을 할 수 있는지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우리 어린이들 오 세 이상 어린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요.
음,
해양사고가 발생했을 때 구, 구조 상황에서 어린이들이 해양경찰 역할을 체험할 수 있도록 구상이 되어 있습니다. 이 체험관에는 해양경찰에 대해 알아보는 코너와 장비 착용법, 심폐소생술도 배울 수 있고 위기 상황 미션 해결에서는 보트를 타고 사람도 구조하고 모형 헬기에서는 항공 구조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이러한 미션 해결하는 어린이들에게 명예 해양경찰 수료증도 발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은데요. 직접 이렇게 찾아서, 직접 찾아서 경험하신 분들의 반응은 어, 어떻습니까?
네, 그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작년 십일월까지 한국 자벌도를 방문하신 삼만 이천구백이십삼 명 중 이십일 퍼센트가 체험관 내 사십이 개소 타 체험시설 중 참여율 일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네.
그 많은 분들의 호응과 만족도가 좋아 새로운 체험을 할 수 있는 스마트 해상 교통관제센터를 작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신설하여 개관하였습니다.
그렇군요. 어, 이 해상교통관제센터는 선박을 관제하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 아이들이 좀 이해를 하기가 좀 어려워할 것 같기도 한데요. 어떻게 체험할 수 있게 구현이 되어 있나요?
네, 전부 생소하죠.
네.
평상시 접해보기도 어려운데 그래서 아이들에게 쉽게 이해하고 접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음.
선박들이 지나다니는 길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모니터를 설치하고 직접 터치하면서 미션을 수행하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음.
미션은 다섯 가지 상황을 구성하여, 구성, 어, 구, 다섯 가지 상황으로 구성되었는데요.
예.
예를 들어, 어, 관제센터 구역을 지나가는 선박에서 응급환자 구조신고 미션이 생기면 아이들이 생활, 경찰관으로서 어떻게 해야 될지 직접 업무를 지시하고 미션을 풀어가는 방식입니다.
어.
사고가 발생했을 때 아이들이 안전 지식을, 지식을 공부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경찰관이 돼서 명령도 내릴 수 있다는 거네요. 어, 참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네네네.
그리고, 어, 또 다른 정보를, 어, 알려주신다고요?
네, 그 아이들에게는 처음 느껴보고 자부심도 느껴지겠죠.
음.
그 나머지 시나리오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다면 그 영화의 결말을 알고 영화를 보는 것 같은 재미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접 방문하셔서 찾아보서 체험해 보시는 것이 재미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음. 예. 자, 그나저나, 어, 우리 전승환 경위님.
네네.
이게 지금 겨울철이라자, 겨울철이잖아요. 예, 겨울이라서 이제 사건, 사고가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요즘 해양 사고 어떻습니까?
네네. 네, 그렇습니다. 사계절 중에 겨울철은 추위로 인해서 갯벌 체험이나 갯벌 낚시 등 활동이 많이 줄어 사고는 적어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음.
하지만 지난 일월 이일 인천 강화군, 강화군 보름도 인근 해안에서 육십 대 여성 등 두 명이 같은 날 인천 중구 대무의도 인근 갯바에서 오십 대 여성 두 명이 또 고립되어서, 고립되었다 구조되었습니다.
아,
보령 무창포, 무창포 해수욕장에서는 일월 사일에 일가족 다섯 명이 고립되었다 구조되기도 했습니다.
음,
그 일가족 다섯 명 중에 어린이 두 명도 포함되어 있었죠. 그 대조기 시기에는 조수간만의 차가 심한데 여행을 오신 분들이 바다 물때를 확인하지 않고 발생하는 갯바위 고립사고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음. 이게 이제 겨울철인데도 이렇게 사고가 발생을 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작년에도 이런 사고들이 많았습니까?
음, 지금 얼마나 힘든 시기입니까? 국민들이 코로나십구로 많이 지치셔서 그나마 자유로운 바닷가 등 연안으로 기분 전환하러 오시는데요. 사고율을 분석해보니 연안에서의 사고가 이천이십 년 이백이십 건에서 작년 이십일 년 이백육십오 건으로 이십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음.
이로 인한 사망은 이십 년 열여덟 명에서 이십일 년 이십 명으로 십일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예.
그냥 숫자로만 보았을 때는 사망자가 늘어난 것으로 보이시겠지만 그 발생한 사고 대비 사망률을 비교해 본다면 이십 년 팔 점 이 퍼센트에서 이십일 년 칠 점 오 퍼센트로 떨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만큼 바닷가 등 이 연안을 찾은 관광객들이 늘었다는 거고, 아, 그만큼 사고가 많아졌다는 건데, 그에 비해서 사망률은 이제 떨어졌다는 거죠.
네. 네.
이게 뭐 이런 이유가 뭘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구조팀, 항공대 등 그 상황 대비를 위해 항상 준비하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예. 예.
우리 경찰관, 현장 경찰관들은 많이 힘들겠지만 구성, 구, 어, 구조 요청이 있을 경우 신속하게 현장에 출동하여 빠르게 구조 임무를 수행했기에 사망률이 떨어졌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음.
또 하나 새롭게 도입된 것이 있는데요. 바로 신고 접수를 받는 종합상황실입니다. 구조 요청이 와도 구조를 바라는 신고자의 정확한 위치를 찾고 그에 맞는 구조 세력을 신속하게 보낸, 어, 신, 신속하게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중부해경청에서는 그 상황 대응 필수 체크리스트를 이십일 년도 이월부터 만들어서 오월까지 시범 운영하여 많은 효과를 보았습니다.
음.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고, 파악하고 필요한 구조 세력을, 세력의 출동 지점과, 어, 구조 상황에 맞는 장비 등을 체크리스트를 통해 파악하였죠. 그 효과가 높게 평가되어 그 작년 팔월부터는 전국 종합상황실에 전파하여 활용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좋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우리 청취자분들께 바닷가에서 지켜야 할 당부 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마지막으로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바다를 찾으시는 분들은 항상 안전수칙을 준수하셔야 되는데요.
네.
그 바닷가의 갯바위, 갯벌에 들어가실 때는 항상 물때를 확인하시고 특히 출입금지 표지판이 보이신다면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예.
그 핸드폰에 그 기본적으로 해로드 웹을 다운받으시면 물때도 나오고 위급 상황 시에는 바로 에스오에스 구조 요청도 가능합니다.
네.
해양경찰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일일구에 신고해 주시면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음.
임인년 흑호의 기운으로 청취자분들과 국민들이 이 힘든 바이러스를 이겨내셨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전승환 경위님이 직접 이렇게 달려오시는 거죠?
아, 가고 싶은데 요즘에 체중이 많이 늘어서 빨리 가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저랑 같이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네, 건강하십시오.
예. 자, 중부지방해양경찰청 기획운영과 홍보계 전승환 경위와 함께했습니다.